수출을 생각하시나요? FTA 활용이 어려우신가요? 57개국 17개 FTA 협정의 모든 것, 인천 FTA 활용지원센터가 도와드립니다. FTA는 협정 국가 간 관세를 철폐하고 세율을 연차적으로 인하하는 등 무역의 자유화를 목적으로 체결하는 협정입니다. 관세 철폐, 비관세 장벽을 완화해 상호 간 교역을 증진하고 경제협력을 위해 체결하는 자유무역협정을 뜻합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57개국, 17개 협정을 맺고 활발히 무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FTA는 궁극적으로 관세와 비관세 장벽을 철폐하여 자유무역을 실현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수입자는 수입 물품의 FTA 협정 세율이 기본 세율보다 낮으면 관세 절감 효과를 볼 수 있고, 수출자는 FTA 비협정국의 수출자보다 상대적으로 낮은 관세를 적용받음으로써 가격 경쟁력이 생기게 됩니다. 이는 곧 수출 물량 증대, 생산 고용 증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FTA 원산지 증명서는 수출 물품의 원산지가 어느 나라인지 증명해주는 문서인데요. 국가 간 무역협정을 맺는 FTA 시대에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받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수출 물품이 FTA의 원산지 기준을 만족시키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 수입자가 FTA 특혜 관세를 적용받기 위해 제출해야 하는 필수 서류입니다. FTA 원산지 증명서는 기관 발급, 자율 발급으로 나뉘고 협정에 따라 발급 방식은 다릅니다. 기관 발급은 상공회의소나 관세청에 원산지 증명서를 신청하고 심사를 받아 발급받을 수 있는 방식입니다. 자율 발급은 수출자 또는 자격을 가진 자가 자체적으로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하는 형식으로 상업 송장 등 관련 서류에 수출자가 원산지를 기재하는 방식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원산지 인증 수출자는 관세 당국이 원산지 증명 능력이 있다고 인증한 수출자에게 FTA 원산지 증명서 발급 권한이나 증빙서류 제출 시 간소화할 수 있는 혜택을 주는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인증 수출자가 되면 무엇이 좋을까요?
먼저 한 EU FTA는 6,000유로 초과 물품을 수출할 경우 인증 수출자에 한해 FTA 원산지 증명서 자율 발급이 가능합니다. 반면 기관 발급 대상 국가인 중국, 아세안, 인도, 베트남의 FTA 원산지 증명서 신청 시 인증 수출자는 증빙 서류 제출을 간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심사 기간을 3일에서 1일로 단축할 수 있습니다. FTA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교역하는 나라가 우리나라와 FTA 협정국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FTA 협정국이면 품목 분류 검토와 협정세율 및 원산지 결정 기준을 확인한 뒤 원산지 판정과 증빙 서류를 작성해 인증 수출자를 취득하거나 FTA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받아 관세 혜택을 받으면 됩니다.